여러분, 오늘은 꿀과 이것을 함께 먹으면 혈관이 깨끗해지고 관절염이 싹 사라진다고 알려진 황금 조합을 소개해드립니다. 노년 건강, 중년 건강, 그리고 면역력 강화까지 단 네 가지 재료만으로 여러분의 몸이 정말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꿀 생강 마늘 대추 레시피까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소개할 조합은 꿀 생강입니다. 생강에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고 불리는 강력한 항염 성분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 속 찌꺼기를 줄여주고 혈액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수족냉증, 두통, 혈액순환 저하가 있는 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꿀의 항산화 성분은 생강의 혈액순환 효과를 더 빠르게 몸속에 흡수시키기 때문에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혈관 청소 효과가 두 배로 강화됩니다. 그리고 중년 이후 가장 무서운 것이 뭔지 아시죠? 바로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리는 혈관 염증, 혈전입니다. 생강이 혈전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고 꿀이 혈관 내벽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심혈관 건강을 지키고 싶은 분들은 반드시 챙겨야 할 조합입니다. 두 번째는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있지만 제대로 실천하지 못하는 조합, 바로 꿀 마늘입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자연항생제라고 불릴 만큼 몸속 염증을 빠르게 잡아줍니다. 특히 무릎 통증, 어깨 통증, 만성관절염으로 고생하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되는 재료죠. 하지만 마늘을 그냥 먹으면 자극이 강해서 속이 아프거나 냄새가 부담스럽죠. 그래서 꿀과 함께 먹으면 자극은 줄고 흡수율은 오히려 올라갑니다. 실제로 꿀마늘 절임을 꾸준히 먹은 사람들 중 무릎 통증이 훨씬 줄었다, 손관절 부기가 빠졌다, 이런 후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한 마늘은 혈관을 넓혀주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고혈압이 걱정되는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마늘은 꿀과 함께 섞었을 때 위장 부담이 훨씬 적어집니다. 이 조합이 바로 관절염, 염증, 혈관 건강의 세 가지를 한 번에 잡는 핵심입니다. 세 번째는 꿀 대추 조합입니다. 대추는 예로부터 보약 중에 보약이라고 불려왔죠. 대추 속에는 사포닌, 철분, 칼륨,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면역력을 올려주고 스트레스를 낮춰줍니다. 특히 꿀과 함께 먹으면 피로 회복 효과가 훨씬 빨라집니다. 기력이 떨어지고 체력이 약한 분들, 잠이 잘 안 오고 불안하거나 스트레스가 많은 분들, 그리고 환절기만 되면 감기에 자주 걸리는 분들은 이 조합을 꾸준히 드시면 몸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또한 대추는 혈액을 보충해주기 때문에 빈혈이 있거나 자주 어지러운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생강, 마늘, 대추, 꿀의 황금 조합. 자, 이제 이 세 가지를 꿀에 함께 넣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혈관 건강, 관절 건강, 면역력 세 가지 효과가 한 번에 나타나는 황금 레시피가 완성됩니다. 혈관 청소, 생강 마늘의 강력한 항염 작용, 대추 꿀의 항산화 작용, 혈관 내 염증 개선, 혈류 속도 증가, 관절 통증 완화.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관절 부종과 염증이 줄어듭니다. 또 마늘의 알리신이 관절염 통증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면역력 폭발, 대추꿀의 면역 증강, 마늘 생강의 항균 항바이러스, 감기 예방, 피로 회복, 체질 강화. 꾸준히 하루 일, 이 스푼만 드셔도 몸에서 변화가 나타납니다. 황금 레시피 만드는 방법. 재료: 생강 백 그램, 마늘 열에서 열두 쪽, 대추 예순여덟 개, 꿀 삼백 밀리리터. 만드는 방법. 생강은 깨끗이 씻어 얇게 편으로 자릅니다. 마늘은 껍질을 벗기고 통으로 또는 얇게 썰어 준비합니다. 대추는 씨를 빼고 채를 썰어줍니다. 유리병에 생강, 마늘, 대추 순서로 켜켜이 담아줍니다. 꿀을 재료가 충분히 잠기도록 부어줍니다. 이십삼 일 냉장 숙성 후 섭취하면 됩니다. 섭취 방법. 아침 또는 저녁에 일 스푼. 따뜻한 물에 일, 이 스푼 타서 차로 마셔도 좋습니다. 그러나 주의를 해야 하는 분들은 있는데요. 당뇨 환자는 꿀 섭취량을 꼭 조절하세요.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분들은 생강마늘 자극에 주의해야 합니다. 혈액 묽게 하는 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오늘 소개한 신비로운 조합, 꿀생강 마늘 대추 황금 레시피. 꾸준히만 드시면 혈관이 깨끗해지고 관절 통증이 사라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중년 노년 건강 앞으로도 정확하고 믿을 수 있는 정보로 계속 지켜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